유니슨 테크놀로지에서는 선로에 근접해 낮은 높이로 방음시설을 설치하여 열차에서 발생하는 전동 소음을 저감하는 방음벽을 개발하였습니다. 본 기술은 콘크리트에 흡입형 방음 패널을 포함한 형태로 precast로 공장에서 사전 제작을 통해 우수한 품질이 확보됩니다. 시공이 용이합니다. 본 방음벽은 기존에 필요했던 기초 타설, 노반 천공, 장비 진입로 및 공사용 가도 없이도 시공이 가능하여 열악한 공사 현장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음이나 분진이 발생하지 않고 계절 구분 없이 시공이 가능하며 간단한 시공 절차와 짧은 공사 기간으로 공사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요구되는 소음 저감량에 따라 추가적인 높이 보완이 쉽고 내장된 방음 패널 교체 시 중장비 없이 열차가 운행하는 주간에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본 방음벽은 국내 최초로 개발되어 상용화되었습니다. 경춘선, 경부선, 호남 고속선 등에 시공되어 소음 저감 성능 및 안전성을 검증하였습니다. 기존 선로변 방음벽과 비교하면 건설 비용, 생명주기, 유지보수 비용 등에서 우수하여 경제성을 확보하였고, 높이가 낮아 열차 승객 및 선로 인근 주택 주민의 조망권도 확보됩니다. 또한 실제 시공 구간의 소음 측정 결과 뛰어난 효과를 입증하였습니다.
전에는 잘 때 좀 깨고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 열차 소리가 너무 커서.
야간에도요?
네네, 야간에. 그러니까 문을 열고 잤을 때 그랬는데 방음벽 한 다음에는 거의 못 느끼고 있어요. 평소에도 이렇게 있을 때 지나갔나? 아, 지금 지나갔지? 이렇게 느낄 정도로. 저희 가족이 그 TV 소리가 안 들렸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그런 거 없이 아주 잘 보고 있어요. TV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희도 이게 올라간다고 했을 때 저희는 요 view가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이걸 방해받을까 봐 되게 걱정을 했는데 하고 나서도 그런 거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네, 되게 좋았어요.
기존에 방음벽 설치가 어려웠던 좁은 공간 및 고성토 구간을 포함하여 모든 방음벽 설치 구간에 시공이 가능한 유니슨 테크놀로지의 저상 방음벽은 간단한 시공, 짧은 공기, 우수한 소음 저감 성능을 통해 선로 인근 주민의 소음으로 인한 불편을 단기간에 해소하여 경제성뿐만 아니라 소음 민원 적극 해결 및 철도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